여기 무언가에 쫓기듯 뛰는 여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냅다 앉는데요. 무슨 생각일까요? 도, 돌을 던져버립니다. 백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빅아일랜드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을 담은 영화는 바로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조금만 놀아. 어우, 피곤해요. 빅아일랜드 투어 일정에 있어서 오늘 새벽부터 일어났습니다. 오늘 일일 투어의 계획은 이렇게 됩니다.
먼저 공항에서 투어사와 조인 후 레인보우 폭포 가서 무지개를 보고 화산 국립공원 가서 자연을 느끼고 햄버거로 점심을 조지고 커피 농장 가서 커피 한잔하고 블랙샌드 비치에서 거북이 보고 마무리!
네, 잘 보셨죠? 그러면 저희는 준비하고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칠 맞은 장모양 챙기느라 정작 제 거를 못 챙겨서 지금 늦었습니다.
신경 쓰느라 내가 아 정말.
신경 쓰느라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
출발 게이트가 몇 번이냐면 비 파이브에 에이비씨디 할 때 비 파이브.
저희는 다시 공항에 도착했고 빅아일랜드로 수속을 하러 떠납니다. 갑시다. 빅아일랜드에 가시는 분들은 수시로 이제 게이트가 바뀌어서 확인을 잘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빨리 와라 장모양. 늦었는데 걷고 있네. 그냥.
장모양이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이거 사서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늦어도 배는 꼭 채우는 여자입니다.
저, 저 맛 없어요. 살라고 먹는 거 살라고. 그지다 그지. 가봅시다.
하와이는 크게 네 개의 섬이 있는데요. 저희가 가는 빅아일랜드는 그 중에서 제일 큰 섬입니다. 가이드를 만나야 해서 게이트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장모양 걸음걸이가 상여자네 그냥.
오늘도 역시나 날씨가 좋습니다. 빅아일랜드 날씨도 좋네요.
왼쪽으로 보시면요, 저쪽 카메하메하 대왕 오아후에서 보신
가이드분이 한국분이라 좋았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건물들도 많더라고요.
천구백 년대 건물은요 모양이 생겼어요. 하지만 천팔백 년대 건물은요.
첫 번째 일정은 레인보우 폭포로 왔습니다. 화창한 날씨면 무지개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제 이 지역에 비가 왔다고 해서 볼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저기 무지개 보이시나요? 저렇게 색이 선명한 무지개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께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애는 또 폭포 안 보고 딴 거 보고 있네.
다른 나무에만 관심이 있는 장모양. 자, 보고 다음 목적지로 또 이동.
화산의 영향으로 땅이 쩍쩍 갈라져 있습니다. 장모양 각질처럼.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화산 활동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하이킹 코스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곳을 제대로 다 둘러보려면 하루는 잡아야 한다고 합니다.
하와이는 지나가라.
표본들도 만져볼 수 있어요.
절벽입니다. 절벽. 떨어지면 죽어요. 즉사.
이 화산은 현재까지도 활동하는 활화산입니다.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폭탄처럼 부글부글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신에게 바치는 음식인데요. 꼭 그 이파리로 싸요.
화산의 신 펠레에게 바치는 음식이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추울 수 있으니까 겉옷 하나 챙겨가세요. 중간중간마다 차로 멈춰서 포토타임을 가집니다. 인생샷 한번 건져보세요. 그리고 절대 돌이 신기하다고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규정도 규정이지만 돌을 가져가면 저주에 걸린다는 미신이 있습니다. 이런 거친 환경 속에서도 피어날 것들은 피어나네요. 돌자랑은 왜 해, 이 초딩아.
저 나뭇가지가 뭐라고 저렇게 붙잡고 있어.
뭔가 대자연을 뛰어보고 싶었습니다. 언제 화산 위를 뛰어다녀 보겠어요.
뭐야, 선물이야.
사랑해. 배가 등딱지에 붙을 때쯤 타이밍 좋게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좀만 늦었으면 화냈을 거예요. 그냥. 투어에 포함된 점심 장소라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여기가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배고픈 장모양은 옆 테이블 먹는 거 훔쳐봐요.
역시 맛있는 콜라가 짱이야. 한바. 아우, 치즈버거.
저는 치즈버거를 시켜서 먹었는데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무슨 맛이야? 약간 데미그라스 소스 같은데?
장모양은 메뉴 선택 실패했어요. 장모양 어딜 가든 기본을 시키렴.
그림이다, 그림. 저희는 커피 농장을 갑니다.
한국인이면 밥 먹고 커피 한잔 해야죠.
조자.
카우커피는 하와이에서 코나커피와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농장답게 직접 커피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피콩 엄청 많이 있어. 그래서 냄새는 안 나요. 이걸 이제 따서 말리고 볶아서 해야 이제 저희가 흔히 아는 커피 냄새가 나겠죠?
저 종이컵 하나 들고 나방 같아, 나방.
커피콩 종류에 따라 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저희는 커피 한잔 하고 마지막 일정인 블랙샌드 비치로 왔습니다. 이름처럼 모래색이 검은색인데요. 이곳을 온 이유는 여기가 거북이들의 쉼터이기 때문에 거북이가 상시 출몰한다고 합니다. 진짜 얼마 안 있다가 거북이가 출몰했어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만지면 벌금입니다. 라니아케아 비치에서 그렇게 기다려도 안 나오던 거북이가 이번엔 얼굴을 보여줬어요. 거북이를 사랑한 저 여자는 그렇게 하와이의 돌이 되었답니다.
거북이를 사랑한 저 여자는 하와이의 돌이 되었답니다.
옆에서 캠핑도 하더라고요. 돌에서 깬 여자는 또 초딩처럼 모래에 낙서 시작합니다. 파도 친다. 이제 가자. 아유 저거.
이게 반쪽짜리 꽃인데 또 다른 반쪽짜리 꽃과 합쳐지면 이렇게 하나의 꽃이 됩니다. 마치 저희처럼 여러분도 사랑하세요.
너 왜 대꾸 안 해?
저희는 빅아일랜드 투어를 마치고 오아후 섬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가셈. 난 여기 남을게. 저 분리불안 있어가지고 다시 올 거면서 저 봐봐요. 다시 나옵니다. <laughs> 맞아, 나왔잖아요. 아, 분리불안. 쟤는 분리불안 있어서 무조건 나와요.
분리불안 여자는 다시 여정을 떠납니다. 비행기 안에서 유튜버 교육 좀 시켰어요. 해봐 이제. 어우 잘하네. 저희는 한숨 자고 저녁에 다시 나올게요.
메인 스트리트에서 오늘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시끄러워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난리입니다, 난리.
다들 친절하셔서 가는 곳마다 반겨주셨습니다.
파인애플 조지는 중.
과일도 팔고 주스도 팔았습니다.
파인애플
개인적으로 파인애플을 안 좋아해서 어, 어.
패스.
어우 고기다. 진짜 제대로 구워주시네요. 배우신 분. 과일은 뭔 과일입니까? 고기 드세요, 고기.
팔찌인가? 팔찌다, 팔찌.
브라보. 아우 너무 잘해요. 진짜 통나무를 깎아서 만든 공예품도 같이 팔고 있습니다.
야, 탕후루가 죽지도 않고 여기까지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아버지 열심히 하시는데 아주 볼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액세서리부터 시작해서 공예품, 옷.
매주 토요일마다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맞으신다면 방문해보세요. 아까 비행기 안에서 받았던 유튜버 교육을 제대로 들었네요. 옳지 잘하네. 근데 넌 아직 멀었다. 예? 오늘은 기다리던 고기 뜯는 날입니다.
거기야.
그냥 고기가 아니라 울프강이 왔습니다. 예약을 하고 와서 바로 입장했어요. 진짜 넌 뒤졌다. 층고도 높고 고기 먹기 딱 좋네요. 이제는 입 아프죠? 일 분에 한 번 거울 보는 여자. 저희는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울프강에 와서까지 레모네이드와 콜라, 술찐따들의 삶.
식전 빵도 맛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꾸역꾸역 참았습니다. 고기 조져야죠.
You put rigatoni right in here, sir.
부족할까봐 seafood 파스타도 시켰는데 양이 좀 많죠? 진짜 육질 보세요. 아우. 서버분이 안 그래도 맛있는 고기에 버터까지 그냥 뿌려주십니다. 미친 고기 남자 시식 들어갑니다. 고기 사랑해. 지금까지 고기 인생 헛살았어요. 최고입니다.
어, 여긴 뭐 하나 시키면 주먹만 하네 그냥. 어우 씨, 부담스럽게 많이 나와 죽겠네 그냥.
Mashed potato와 시금치 같이 시켜서 곁들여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장모양도 하와이에서 먹은 것 중에 단연코 여기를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비싸긴 하지만 한번 와보세요. 따봉! 밥 먹고 장모양 신행 선물 사주려고 알라모아나 쇼핑센터로 향합니다. 커피 하나 들고 가봅시다. 샤넬 지갑이 갖고 싶다며 노래를 부르는 장모양을 위해 신혼여행 기념으로 사주려고요. 삼 년치 잔소리는 세이브예요.
아, 드디어 샀네.
근데 너
갑자기 디올 들어오더니 갑자기
너무 갑자기 샀나?
이제 와서?
이와 함께하는 장모양의 밤. 아우 쉣. <laughs> 비둘기 밭인가봐. 월마트 앞에 있는 킁킨 케이준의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기가 있는지 현지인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추천받아 주문했습니다.
한국인 직원분이 계셔서 주문하기에는 수월합니다. 추천도 해주세요.
조용히 하고 아침마다 해.
장모양 배고플 때 나오는 피아노입니다. 보기 힘든 건데 오랜만이네요. 미국식 해물찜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소스가 한국인 입맛에 딱입니다.
와우, 오늘 포식하는 날이다. 새우, 게, 홍합, 뭐 감자, 옥수수 다 들어있어. 아, 게딱지밥이 미국에도 있습니다.
저녁까지 맛있게 먹고 트롤리 타고 숙소 들어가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하와이 끝이 납니다. 눈물이 자겠니? 절대 못 자지.
밤 여덟 시 넘음. 짠. 근데 그거 내 거 아니야?
아닌데?
뭐야 저거?
He's gonna do it again. He's gonna do it again. One, two, three. Hold it up. You're stuck with it.
뭐가 마술인지 모르겠어.
There's some prediction in your pocket, right? Take leave it there. And come up, come up here. Right up here.
그냥 소리만 지른 쇼잖아.
I want to point out how far I've been. Before anything happened, that signed card was already in your pocket.
그냥, 그냥 소리만 지른 쇼예요.
We got a two and a three, a three, and a two.
기세로 하는 마술쇼가 이런 겁니다.
You can put those in numbers in any order you want.
마술쇼는 기세예요.
You want thirty-two?
야심한 시각에 한번 수영을 해볼게요.
와이키키의 밤은 정말 좋은데요. 밤 수영에 미친 사람이 하나 있어요. 바로 장모양이죠.
어우, 못 말려.
와이키키에서 밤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종될 수도 있어요. 뉴스에 나올 수도 있고요.
뭔 소리지?
하지만 저희는 합니다. 어, 나 죽어요. 근데 엄청 깊어 보이죠? 근데 쓰면요, 여기 무릎이에요. 엄마 걱정하지 마. 우리 안 죽어. 다시 입수.
내일 한국에 가기 전 마지막으로 장모양이 밤 수영을 하고 싶다고 해서 소원 들어줬습니다. 길었던 신혼여행 일정도 이제 끝이네요.
죽을라 했다. 집 가기 싫어 막 이러면서. 근데 하와이는 그렇게까지 안 하네.
근데 진짜 할 거 다 하고 먹을 거 다 먹어서
아니, 아쉬워.
어제 수영을 못했으면 아쉬웠을 것 같아.
가라. 가 좀 이제. 한국으로 가. 그리고 현실 세계로 돌아갑니다.
신혼여행으로 처음 하와이를 방문했는데요. 저에게 신혼여행으로 하와이를 간다고 한다면 주저없이 추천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소문을 들어서 그것은 빅아일랜드 당일로 갔지만 즐거워 다음 기회에 길게 다시 오자 장모양과 함께 또 오하우로 돌아오니 축제를 하고 있네. 금요일에 항상 하니 여러분 꼭 가봐요. 울프강은 진짜 미쳐 넘버원 스테이크. 마지막은 와이키키 밤 수영 실종신고. 하와이로 떠난 신혼여행 백 점. 현실 세계 떠난 영원 토행 빵점.